지금부터 보실 내용은 100% 실제 상황이 아닌 꽁트 컨텐츠임을 미리 알려드리며 재밌게 보지 말라고 하는데요.
Majubogyu 씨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저 진짜 팬이에요. 영상 잘 보고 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그럼 혹시 여기 사인 하나만 해줄 수 있어요?
네.
Continue. Majubogyu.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냅두라고 하는데요.
Majubogyu 씨 저 완전 팬인데.
여기 사인이요?
네.